안녕하십니까, Lee3fam 인사 올립니다. 저는 지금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인적이 별로 사람들이 크게 많이 다니지 않는 공원인데 어, 조성은 해 놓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공원. 과연 여기에도 뭐가 파묻혀 있을지 한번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이라서 크게 나오는 건 없을 것 같은데, 쓰레기. 이거는 뭔가 고철 종류인데 와샤, 와샤 같은 거네. 고철입니다. 여기 어? 야, 와, 여기서도 동전이 나오네요. 여기 사람들이 쉬어다 갔을 것 같진 않은데 오십 원이 나왔습니다. 오십 원. 나사네, 나사. 나사입니다, 나사. 어? <laughs> 아이, 바로 위에 있었네. 팔 것도 없었네. 이게 뭐냐? 음, 뒤에 마개 같은 그런 건가? 꼬다리. 쓰레기. 캔 쓰레기.
맥스웰 하우스 언제적 거냐, 맥스웰 하우스 이거. 야, 아, 이 소주 꼬다리. 아, 야, 씨. 진짜 너무하네 맥스웰. 이, 아, 야, 이 소주 꼬다리. 이것은 불태. 야, 불태. 결론은 쓰레기다. 끝.